삼십 킬로미터를 지켜라! 저희가 이제 관찰 카메라를 설치하고 이 장소에 베이스 캠프를 쳤습니다.
네. 네.
야, 사실 지난번에 저희가 양심 운전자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네. 아, 그랬다면서요.
예.
맞죠?
예, 저희 경찰관
네.
네.
동료가 나왔습니다.
네.
예. 예.
경찰분들이세요?
예, 저희는 같이 근무한, 온천지구대에 근무하는 경찰관이거든요.
뭐야! <laughs> 경찰분이 양심 운전자로 나와서 너무 행복했고, 그 중에서도 우리
네네. 아, 진짜요.
예.
조경사님이 제일 기뻐했던 네, 그 순간들이 기억이 납니다.
네. 네. 네네네.
자, 오늘 저희가 촬영하는 이곳은요, 정문 앞에 나오면 아까 저희가 얘기했잖아요.
예.
어, 버스가 승하차장이 생겼어요. 그래서 그게 차들이 섰을 때 과연 도로 상황이 어떨지, 그리고 삼십 킬로미터를 지키는 차량이 있을지 저희가 그쪽을 관찰하기로 얘기했으니까 거기에다가 카메라를 설치를 했습니다.
네. 네. 네네. 아, 네. 네네.
오늘은 또 어떤 양심 운전자들이 많이 나올지 지금부터 관찰 카메라 확인해 보시죠.
네네네.
보시죠.
네.
자, 이제 설치를 했습니다. 아, 저희가 예상대로
예.
예상대로.
정문 앞에 노란 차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서 있습니다.
그쵸. 네. 지금 통학 차량이 많이 있고요.
지금 이게 어린이 보호구역 맞습니까?
네.
예, 현재 학교 앞에 지금 정문 앞에 지금 편도 일 차선 도로 상황입니다.
네.
네.
지금 한 차선 한쪽으로 예.
어, 저 보이세요? 지금 아이들 지나가는데 봉고차가 중앙차선을 넘어서
아, 예.
네.
예.
오고 있습니다. 왜 어쩔 수 없잖아요.
저희가 처음에 예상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네.
지금 하교 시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거든요.
지금 앞에서 저희가 카메라 찍고 있는데도 학부모님 같아요.
아, 네.
아이들 태워들이 바로 이렇게 중앙선을 넘어서 지나가 버리네요.
그러니까요. 네. 저희가 아까 통학 차량 표지판이 있어서 굉장히 좋다 했는데 사실 이게 좋은 것만 아니었네요.
네.
도겸 씨도 오늘 오전에 학교를 한 바퀴 이렇게 돌아봤지
네.
네.
않습니까? 학교 주변으로 해가지고 정말로 이 주차하거나 잠시 저렇게 아이들을 태울 수 있는 차량들이 정차할 수 있는 공간이 너무 없습니다, 지금.
네네네.
예. 모든 학교가 다 그럴 건데 오늘 특히 동신초등학교 주변은 더더욱 없는 것 같습니다. 예.
편도 일 차선밖에 안 되고 그다음에 아까 저희가 현장 점검한 것처럼 포켓 주차장이 좀 있었으면 훨씬 더 좋았을 텐데 그 표지판이 하나 있는 게 사실 지금은 무색할 정도로 중앙선을 침범해가지고 오니까 참 아이들이 걱정이 되네요.
야, 맞아요. 네. 네네.
근데 아이들은 아무렇지도 않은가 봐요.
아,
이런 상황이 그냥 계속 평상적으로 반복되니까 의례 그런 것 같은데 학교에서도 굉장히 이 학교 밖에 교-, 정문 앞에 교통 안전에 대해서 교육을 좀 많이 시켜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럴까요? 그럴까요? 네. 여러분들이 보시면 지금 이 도로 상황이요, 반대편에서도 차량이 옵니다.
네. 그럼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저 차선을 넘어서 또 중앙 차선으로 차들이 와요.
네네. 아유, 참.
서로 맞부딪힐 위기에 놓여 있는데 지금 보세요, 보세요.
네. 역시
지금 중앙 차선을 넘어서
예.
네.
양심 운전자가 나와도 일단 중앙선은 침범하고
예, 비양심
네.
지나가니까요.
어.
운전자입니다. 예.
물고 있는 건 어떨까요?
아, 물고 있어도 안 됩니다.
중앙선을 지금 그쵸.
안 됩니까?
그래도 예, 중앙선 침범에 해당이 됩니다.
차선을 지켜줘야 되니까.
예.
근데 어쩔 수가 없잖아요. 이게 너무 억울한 게 불법 주정차한 차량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예.
네.
양심을 지키는 차량들이, 그렇다고 이 차들이 안 가는데 그 뒤에 계속 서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지금 차량의 육안으로 보기에만도 지금 다섯 대가 지금 계속 서 있거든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움직이지 않고 일 차선이니까 뒷차들은 지금 계속 나오죠.
오, 위험합니다. 지금 얘기하는 중에 그 자동차 자동차 사이에서 차량 나오는데 불법으로 이렇게
<gasps> 와, 네. 그렇죠.
예.
또 지금 주차한 것 때문에 차가 안 보여가지고 중앙선을 넘은 차량 부딪힐 뻔했던 아찔한 상황이 벌어졌어요. 제가 또 아동안전 또 도시 만들기에 엠씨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어린이 보호구역을 또 지키는 마음으로 제가 검색창에 칠 때 꼭 스쿨존에 관련된 정책이나 이런 것들을
네.
예.
좀 쳐봅니다.
아,
예.
그랬더니 이번에 기본적인 도로교통법을 잘 지키지 않는다는 이런
역시. 네.
예.
음.
어, 얘기가 있더라고요.
맞아요. 네.
잘 지키지 않는 게 탑 텐으로 열 가지를 선정했던 글이 있어가지고 그 중에서도 또 어린이 보호구역 삼십 킬로미터 이거 안 지키는 거,
네. 와우. 네. 아, 맞아요. 네.
중요하죠. 예.
이거 진짜 안 지킵니다.
예.
네.
우리 자료가 너무 많지 않습니까?
예.
아직까지 시민분들이 이게 의식이 좀 깨어나야 될 것 같습니다. 삼십 킬로미터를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맞습니다. 네네네.
자, 이제 저희가 잘 지키지 않는 도로교통법 탑 텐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누고 있는데
예.
네.
없어졌어요. 노랑 차량들이 다 아이들을 태우고 이제 하교 시간이 거의
학교 시간이 예.
일시적인 것
예.
일시적으로 이제 예, 저학년들이 이제 떠나고 나니까 도로가 다시 한산해졌습니다.
같죠. 그쵸. 네. 네네.
이제 양심 운전자가 나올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이거든요.
<laughs> 네.
왜냐면 앞에 가리는 게 없어요. 그냥 일로 쭉 지나오면 그냥 양심 운전자입니다.
그럼요. 네네. 사실은 다 아이들 입장에서는 이런 길이 훨씬 더 위험할 수가 있는 게요.
이게 예.
차들이 없잖아요. 그럼 방심하게 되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다가 이제 "야, 뛰어!" 이러다가 이제 사실은 급작 갑자기 들어오는 차라든지 이렇게 마주치게 되면 본인도 모르게 이제 법규를 위반하게 되는 거고 놀라게 되는 거고 이렇게 됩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스쿨존 안에서 아이들이 불법으로 행당하다가 사고 났다.
예.
그럼 과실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래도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서 사고는 십이 대 중과실 사고에도 해당이 되고 상당히 중하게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어, 네네네.
그만큼 지켜야 될 곳이 많은 곳 중에 하나가 어린이 보호구역인 겁니다.
네.
그만큼 운전자분들도 생각을 하고 운전을 하셔야 되고요.
네.
일반 도로와는 정말 틀린 곳입니다.
네네.
아이들을 지켜야 됩니다. 아이들을. 예.
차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예.
얘기하는 동안.
어, 저속 차량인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방송이 두 개가 있어요. 네.
이십, 이십칠 바로 지나가자마자 제가 얘기했죠.
예, 아, 이십칠, 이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예.
지나가면 양심 운전자다. 이십칠 나왔습니다. 빨리 우리
가시죠.
네네.
선물 선물. 그,
아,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예.
네.
선생님 양심 운전자 모범 시민이 되셔가지고요. 조금만 내려주시겠습니다.
저 앞쪽으로 저쪽으로 안전한 곳으로 갈까요?
예, 예. 예, 저쪽으로 가겠습니다.
일단 반갑습니다.
예.
아유, 악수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양심 운전자입니다. 양심 운전자. 와, 박수가 필요합니다. 박수가. 저희가 차량을 왜 세운지 아세요?
아니요, 저는 그래서 제가 뭘 잘못했나 싶어서.
맞아요. 보통 이렇게 갑자기 차를 세우면 많이 놀라시는데
네.
네.
혹시 지금 지나왔던 이 도로 어떤 도로인지 아세요?
어린이 보호구역.
어, 어, 역시, 역시, 어.
어, 역시.
혹시 거기에서 조금 더 나가자면 어린이 보호구역 몇 킬로로 달려야 되는지 아세요?
삼십 킬로미터요. 삼십 킬로미터요.
역시 삼십 킬로미터.
오. <laughs>
알고 계셨어요? 아니면 여기 뭐 보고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요, 늘상 어린이 아이들하고 제가 함께 하교를 할 때, 네, 지키고 있었답니다.
네네. 아, 역시.
모범, 정말 모범 시민이셨군요.
오늘 그러면 우리 아이랑 같이 지금 집에 가려고 하다가 양심 운전자로 지금 저희가 선정이 됐습니다.
네, 네, 네. 아, 네.
어, 첫 번째입니다.
어, 네, 몇 번째인가요?
네. <laughs> 근데 이 도로 양심 운전자들이 많이 나올 것 같은데 하교 시간에 불법 주정차 차량들이 많더라고요. 그게 대해서는 좀 알고 계십니까?
아, 네, 네. 아, 네, 봤어요.
위험하고 그러진 않으세요 혹시?
아이들이 다닐 때, 네, 노란 선이 있음에도, 네, 지나가는 차들이나 뭐 정차하는 차들이 좀 많더라고요.
네. 막 그냥 지나가고. 네네네.
네.
혹시 그러면 자녀분들이나 키우는 아이들이 있을까요?
아, 네. 오 학년이랑
오 학년,
아.
이 학년?
이 학년. 요 카메라 보고 우리 집에 있는 우리 아이들한테 자랑 좀 하세요.
네.
양심 운전자 됐습니다.
네.
윤영아, 윤아가, 엄마가 이렇게 교통 법규를 잘 지켜서 <laughs> 모범 운전자가 됐네.
네.
네.
어, 엄마 말고 다른 사람들도 너희들의 안전을 위해서 많이 애써줬으면 좋겠다. 안녕.
아이, 고맙습니다.
말도 되게 잘하시.
말씀도 잘하시고 외모도 출중하시고 소정의 선물을 또 준비했습니다.
맞아요. 네.
일단
네네네.
어, 네.
어, 네.
뭡니까 이거? 이 피곤할까봐 베개,
운전하시면서 피곤하시니까 저녁에 아, 편안한
수면 베개입니다.
혹,
예.
숙면하시라고. 네.
네, 수면 베개랑요, 양심 지킴이 저희가 스티커까지 달아드리겠습니다. 야, 아이들이 엄청 좋아할 겁니다. 이거 있으면 인사로 가는 길이거든요.
네.
어머, 네.
그리고 차 안에도 하나 이거 뜯어서 붙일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어, 감사합니다. 이거 아무나 주는 거 아니죠?
그럼요.
아무나 못 줘요.
네네.
삼십 킬로미터를 지켜라. 파이팅!
파이팅! 감사합니다. 양심 운전자가 드디어 시작과 동시에 나왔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본인이 또 딱 아시잖아요. 삼십 킬로미터 여기는 어?
네, 맞아요.
이하로 운행해야 된다는 곳인 걸 알고 운행하셨고요.
그리고 두 아이의 또 엄마고 역시 어머님은 대단하다는 느낌을 또 들었습니다.
예, 예. 당연한 걸 왜 잡냐는 듯이 또 얘기하시고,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자, 차량 지나옵니다. 자,
속도가 조금 나나요?
삼십이 킬로미터.
아,
우와, 어, 하지만 뒤에 차량이 또 옵니다.
네.
준비하세요, 빨리 선생님.
네네. 갈까요?
일어날 준비하세요.
저 차가 늦게 오나요?
천천히 갑니다.
어, 속도 예.
나옵니다.
가, 가나요?
나오지 않았을까요? 삼십삼 킬로미터.
삼십삼 킬로미터.
자, 방지턱이 있다는 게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예, 방지턱이 앞뒤로 많이 지금 분포해 있어가지고 차량들이 속도를 예.
네. 속도 안 냅니다. 예.
예.
개인적으로 이 도로를 보면서 이제 느끼는 건 뭐냐면 자신을 볼 수 있는 속도계가 중간에 있었으면 좋겠는 거예요.
아, 좋다, 선생님.
그러면 예, 처음과 끝 지점에서 중간 지점까지도 속도를 유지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제가 이 도로를 어, 트럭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자, 여기 흰색 트럭 지나갑니다.
네.
네, 어, 천천히 오고 있어요.
이십 점, 이십 점 삼!
어, 일어나나요? 일어나요?
자, 일어나세요.
가시죠.
예. 대박입니다, 대박. 아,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지금 얼떨떨 하신 얼굴인데
네네.
그렇죠.
우리 선생님은 이쪽 도로가 어떤 도로인지 알고 운전을 하셨나요?
여기 저기 학교 앞이니까 삼십 킬로미터 정해져 있으니까.
네. 아, 역시.
어, 삼십 킬로미터 알고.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알고 계시.
삼십 킬로미터에다가 스쿨존까지 알고
예.
네네, 네, 알고 계시네요.
계셨어요. 평소에 잘 지켰습니까? 오늘 운이 좋아서 지킨 겁니까? 어떻습니까?
원래 학교 앞이니까 항상
아, 이렇게 네, 늘 지키시는 교통법규를.
항상이란 말을 했습니다. 항상. 맞습니다. 맞습니다. 혹시라도 아산시에서 아직도 이 양심 안 지키고 삼십 킬로미터 안 지키고 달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께 이렇게 좀 해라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학교 앞에서는 항상 삼십 킬로미터 지켜주세요. <laughs>
오!
고맙습니다.